중국, 러시아, 한국, 미국, 일본, 한미일 북중러 전쟁 중이에요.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음모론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전부 사실이었어요. 이제 국무총리, 즉 한덕수 권한대행까지 거부권 행사하면 탄핵을 시킨답니다. 그리고 그 일이 오늘 일어났어요. 이래도 음모론이야? 이래도 내가 극우야? 이래도 우리가 틀튜브야? 진짜니까 내가 지금 MBC가 우리를 어떻게 폄훼하고 말도 안 되는 방송했는지 알잖아. 자, 내 자료를 또 준비해왔어요. MBC가 북한 방송인 이유. 보세요. 눈으로 보라고. 설명할 것도 없어. 대관절 이 빨갱이 김정은의 열병식은 이렇게 찬양하는 인간들이 대한민국의 열병식은 이따위로 까요. 정말 빙산의 일각이라니까? 진실의 목소리만 알리려고 하면 다 탄핵시켜버려요. 이것뿐만이냐? 검사 탄핵한 거 보세요. 너 너네 우리들 좀 마음에 안 들어? 우리 수사해? 너 탄핵. 너 수사해? 탄핵. 뭐 이재명을 건드려? 탄핵. 민주당을 건드려? 탄핵. 어? 탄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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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핵. 이거 깡패입니다. 이게 민주주의야? 이게 민주주의냐고. 이게 깡패고 이게 공산주의고 이게 내란범들이에요. 이게 반국가 세력이라고. 박근혜 탄핵 시절에 이런 가짜 뉴스들이 많았다는 것 정도는 알아야지. 대통령이 무속에 빠졌다 가짜. 최순실 연설 수정이 취미 가짜. 태블릿 PC 조작 가짜. 불법 줄기세포 시술 가짜. 대통령 미용 시술 가짜. 마약류 논란 가짜. 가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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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짜. 정말 많은 가짜 뉴스들이 쏟아져 나왔고 많은 대중들이 이걸 믿었다니까. 근데 MBC가 지금 이걸 하고 있는데 당신들은 속지 말라 이거야.